류준열 결별 혜리 드디어 입 열었다. 가수 겸 배우 혜리가 코미디언 김원훈의 도발에 화났다. 지난 22일 쿠팡플레이 시리즈 직장인들의 혜리가 첫 게스트로 등장했다. 혜리는 저속 노화 도시락의 광고 모델로 DY 기획을 찾아온 역할이었다. 연기를 이어가던 중 신동엽은 혜리에게 혜리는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술 마시고 술김에 인터넷에 뭘 올려서 후회해 본 적 없겠다라고 했다. 이에 혜리는 술김에 한 번도 없다라고 당당하게 답했다. 신동엽은 다 맨 정신으로 라고 되물었고 옆에 있던 김원훈은 맨 정신으로 하는 거 되게 재밌네라며 지난해 화제였던 재밌네 대첩을 간접적으로 언급했다. 갑작스러운 김원훈의 도발에 헛웃음을 짓던 혜리는 회사원이라 그럴 수 있지만 재밌네라는 말은 삼가는 거 괜찮냐? 재밌을 때만 재밌다고 해주시면 될 것 같다. 지금은 재미가 없다라며 언짢은 티를 냈다. 김원훈이 그럼 그런 일이 생기고 소속사 대표님이 전화하시거나 그럴 거 아니냐? 전화해서 뭘 하시냐? 라고 물었다. 이에 혜리는 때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한데 어떨 때냐? 라며 모르쇠로 일관했다. 그러나 김원훈은 그치지 않고 평소에 재밌는 일 있을 때 라며 과거의 논란을 다시 한번 꺼냈다. 혜리는 그런 김원훈의 몇 살이냐? 되게 눈치 없어 보인다라며 일침을 가했고 인터뷰에서도 김원훈을 언급하며 대리분이신지 주인분이신지 그분이 이상했다라고 전했다. 앞서 혜리는 배우 류준열과 지난 2017년부터 2023년 11월까지 공개 연애를 했다. 그러나 결별 4개월 후인 2024년 3월 류준열은 배우 한소희와 열애설에 휩싸였다. 이에 류준열과 한소희의 소속사는 사생활이라며 침묵을 유지했다. 이들의 열애설 이후 혜리가 개인 채널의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한 장을 올리며 재밌네라는 문구를 올리며 일명 재밌네 대첩이 발생했다. 네티즌들은 두 사람의 열애설에 대한 혜리의 반응으로 그들의 환승 연애를 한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혜리의 발언에 한소희 역시 지지 않고 저도 재밌네요라고 대응하며 환승 연애가 아님을 강조했다. 이어 한소희는 혜리를 공개적으로 저격하는 등 감정적인 대처로 네티즌들의 손가락질을 받았다. 이후 혜리와 한소희가 해당 논란에 대한 사과문을 올리며 사태는 마무리됐지만 각종 논란 속에 한소희와 류준열은 결국 공개 연애 15일 만에 초고속 이별했다.